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지하가 뭐더라?
이제 걔네도 안 만났네.
음.
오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.
끝이 다가온다.
아니요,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
곧 새로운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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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.
5, 4,
항상 미안합니다.
2, 1. 1라운드.
오고.
이거 해.
함께 나가지 않겠소.
애쉬 디바.
가운데 다 몰려있네.
어우.
잠깐만, 잠깐만.
우리 아무도 없어요, 우리 편이.
꼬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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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였다.
나이스.
이러면 이거 받아치기인데.
반갑습니다.
왼쪽으로. 여기.
아.
여기 뒤쪽에 있어요.
난 고립되는데 그럼?
힐 밴 빠졌고.
네.
2층에 리퍼요. 떨어져요.
수면 빠졌고.
디바펑.
나이스.
아이고.
아나 부좋아, 아나 부좋아.
나 죽었어요.
팀 부좋아. 이게 씨.
나이스.
루시오 소리 나는데?
루시오 도망감.
왜 이렇게 산만하게 하지?
많이 먹었다. 잠깐만요.
나이스. 나이스 스코님. 오.
아이고.
아이고.
디바 부좋아 2층.
진짜.
어, 아, 제 필인데.
아, 애쉬 개핀데.
아, 그거 못 먹고 있는데.
<laughs> 못 내려오죠.
아, 밥이다.
밥 죽일게.
디바 뻥.
내가 빵.
밥 죽였고. 오케이. 리퍼.
팀 부좋아.
네. 혹시 아직 2층에 있네?
탱 반피?
나이스!
그래.
나이스, 궁이었다.
너무 좋았다.
2층, 아우, 2층 한번 먹으면 좋을 것 같아.
뒤에 루시우도 가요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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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진짜.
뭐야? 됐어. 가주세요, 에바님. 아이고야.
어?
뭐야?
에이.
그래.
그냥 남아서 준 거구만.
나이스.
뭐 한 것도 없는데 이겼네? <laughs>
응.
점수 1대 0.
저 이거 막판 할게요.
어이, 어잉.
그래서?
알겠습니다.
네.
내일 출근임.
아,
아,
아이고.
그렇게 해야지.
아, 다시 반 일어나야 돼. 귀찮아 죽겠네.
아이고야.
그냥 월요일 심.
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이기고 가야 되겠다. 어, 그 일단 한 판 더 지고.
시간 끌라고?
뭐라고요?
응.
어디가?
아, 뭐야.
저기도 시그마.
야, 시컷?
오호.
이거 한번 좋아.
우와, 우와, 우와!
<laughs> 애쉬 또 괴롭혔다.
오리사 부좋아. 오리사 개피, 오리사 개피!
이거 진짜.
나이스.
이게 안 죽어? 안 하고.
뭐야, 나 뭐야.
나이스.
어, 이거 줘야 되는데. 음.
이게 안 와? 아니, 왜 이렇게 수면을 잘 맞춰, 이 새끼. 어!
우와, 아팠다. 어. 오, 나이스.
오른쪽.
나이스.
우와, 아파.
나이스.
나이스.
오이사 딸피.
운영 살려. 운영 어디 갔어?
오우. 도망쳤어, 도망쳤어. 아, 시그마 이 새끼 이거 언제까지 돌아오는 거야?
와, 나이스 스카님.
아융, 아융.
의사게 피어.
오케이.
나이스.
우와, 우와.
그리고.
음.
어잉.
와, 1번 너무 좋았는데.
정크랫 돌았다.
아, 이게 진짜 애들이 많아지니까 아무나 그냥 싸 다 맞네. 너무 좋네.
네, 행복.
아, 이거 못 잡았다.
줘야 될 것 같은데?
좋았다.
이따.
어. 주고 다시 갈까요?
우와, 나이스.
내가 너무 늦게 들어갔다, EMP를.
까비, 까비.
피 관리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. 아파, 아, 별.
사이드로 돌아가지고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애들 핑 하나만 찍어주실래요?
와! 저기야!
내가 핑 너무 많이 찍었다.
저기!
아, 뒤트레, 뒤트레.
아, 씨. 아, 욕심부렸다.
뒤트레.
우호호, 씨.
우와, 힐 밴 너무 좋았는데.
컷.
나이스. 뭐야? 왜 죽었지?
나이스 돌.
우리 삼.
네?
어.
우와, 나 죽었어.
아, 펄스.
아.
어, 먹었다.
제질.
<laughs>
이지.
나이스.
우와.
오잉.
홍행.
네가 뭘?
자, 가볼게요.
안녕히 주무세요.
고생했어잉.
네, 다음에 또 해요.
재밌게
바이바잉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아, 한 명 없나?
어, 한 명.
복치.
말고.
복지랑 야스랑 2인큐 하고 있고 겐토?
어. 음,
겐토한테 물어볼까?
쌍바형 왜 안 들어오지?
오늘 처갓집 갔어.
아, 맞다.
응. 그래서 오늘 연차라고 하셨어.
에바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.
오케이.
<laughs> 일단 끄고. 어, 육재혁 한 대.
누구야?
엔터?
겐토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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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내가 네 인생의 마지막
끝났어요.
어, 다시 왔는데?
끝났어.
오케이. <laughs>
예.
누구야 방장?
나다 임마.
아.
전명.
6대6.
66. 아, 오랜만이다 66.
응, 응.
이거 옛날 막 겐지 사기 막 이때 시절이에요?
딜러는 모르겠고, 탱커는 조금 달라, 지금이랑.
네, 지금이랑 많이 다를 거예요. 이거 클래식이죠?
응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런 건 아니고
클래식 아니야.
아, 클래식은 아니고? 음.
탱커만 조금 뭐 스킬이나 이런 게 너프가 된 느낌?
음.
응.
맞아, 그래야 돼요. 6대6 하려면 탱커가 너무 세면 안 돼.
그렇긴 해.
공백 걸게요.
뭐야 이거?
오잉.
나다 이 자식아.
뭐야.
어어어. <laughs>
아 지켰어. 아, 다 내가 봤다.
아,
뭐가 소리가 안.
아이, 너, 어이,
형, 아, 왜 그러세요?
아, 못 잡았어.
<laughs> 아, 씨. 집안이, 씨.
어?
아, 먹었다! 아이.
석양이
어우. 오.
어? 뭐지? 발바닥 맞았나? 니 또 왔어요, 형님! 형님 팬이에요! 아.
일로 와, 일로 와.
아.
어디 가요, 어디 가?
<laughs>
입니다. 왔고요.
으악.
어? 죽었다.
아. 진짜 필이다, 저거.
어, 맞아요.
간다! 아씨, 가고 있었는데 필.